다니엘 오늘의 기도 1. 하나님, 오늘 오전에 정수기 필터를 교환하고 또 자녀와 함께 일산 바닷가를 함께 거닐었습니다. 모래와 바다와 하늘, 하나님 이 색깔이 너무나 세 개로 구분되면서 너무나 아름다운 세 가지 색의 조화가 이루어짐을 봅니다. 아버지, 자연의 어떤 것도 흉내낼 수 없고 하나님의 어떤 것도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해서 자녀와 함께 나누며 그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천국 시민이 너무나 되고 싶어하는 소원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아버지 자녀의 권세로서 누릴 수 있는 것을 이 땅에서 행복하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품에 안길 때까지 사람에게 미혹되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고 가족이 구원받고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은 이 일에 아버지 제가 사용되어지고 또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주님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